일반적인 수중 선박 청소의 해양 오염도와 경제적 효율성은 어떠할까요? 로봇 청소에 의한 수중 선박 청소는 다이버 작업보다 높은 품질을 보장하며 보다 빠르고 친환경적인 작업이 가능합니다. 청소 로봇에 의한 경제적이고 주기적인 수중 선박 청소는 해양 생태계 보호뿐만 아니라 선박의 연료 절감으로 이어지고 이는 온실가스 감축에도 크게 기여를 합니다. 또한 세계적으로 해양환경 보호 규제가 본격적으로 강화되고 있는 가운데 타스글로벌은 163억 원의 선체 부착 생물 제거 처리 기술에 관한 국제 표준화 정부과제 주관 기업으로 선정되었으며 당사 CEO인 김유식 대표의 IMO 산하 가이아 의장 선출로 관련 법안 및 기술 형식 승인 절차 마련에 중추적인 역할을 수행해오고 있습니다. 타스글로벌은 현대 글로벌 서비스 KCC와 제휴하여 운항선 및 신조선의 친환경 선체 관리 로봇 솔루션 개발에 박차를 가하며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타스글로벌만이 실현할 수 있는 수중 선체 부착생물 처리 로봇은 수중 선박 청소를 위해 철저히 맞춤 설계되었습니다. 로봇 선박 청소는 선적, 하역, bunkering 시간 동안 다수의 로봇이 부착되어 선박 일정에 영향을 주지 않고 주어진 시간 안에 청소가 가능하며 잠수사 투입의 최소화와 인명보호 우선 원칙으로 안전사고로부터 위험이 현저히 낮습니다. 타스글로벌의 로봇은 수중 및 수면 위에서 강한 부착력으로 3.4노트의 조류 조건에서도 작업이 가능한 전 세계 유일의 회사이며 곡면까지 자유자재로 이동하며 청소가 가능합니다. 선박 청소 시 다양한 센서 및 전방위에 부착된 6개의 고화질 카메라로 오손 확인 및 청소 상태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 가능하여 현재까지 제로 클레임의 작업을 수행해왔습니다. 오손 상태에 따라 친환경 청소도구 선택이 가능하여 선박 청소의 정밀도를 높이며 선박 표면의 도장을 손상 없이 선체 표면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청소 시 제거된 선박 부착 생물들은 로봇의 본체와 수송 호스로 연결된 정제 시스템으로 수송하여 정제 처리하며, 수송 호스는 길이 200m, 내경 6.5cm의 호스와 직경 3.5cm의 광복합 케이블의 수중 저항력을 극복하며 견인합니다. 그리고 자체 개발한 이동식 오손 정제 시스템은 3단계에 걸쳐 미생물 및 마이크로 입자까지 정제 가능하며, 타스글로벌은 세계 최고 수준의 정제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타스글로벌의 슬로건인 미래의 자산은 깨끗한 환경이다라는 모토로 앞으로도 친환경적 기여로 보다 나은 내일을 위해 해양산업의 혁신적인 파트너가 되겠습니다.